Amen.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이현웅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이런 쌀쌀한 날씨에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아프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하길 바랄게요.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그리고 활기차게 새 힘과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다 되었나요? 와, 좋아요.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전도사님과 함께 기쁘게 찬양 율동을 먼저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 예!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 율동 구호 외치고 다 같이 찬양 율동하러 떠나봐요. 찬양 율동 구호 준비 시작! 주님께 찬양 뮤직 큐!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모으셨네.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하나님 떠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모으셨네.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하나님 떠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 주의 기쁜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 주의 기쁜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친구들, 지금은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 바울의 전도의 여행을 따라서 처음 교회가 보여주었던 믿음의 모습들을 함께 나누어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사도 바울이 또 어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마음을 발견하게 될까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외쳐봐요. 시작! 하나, 둘, 셋, 출발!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은 며칠 뒤 선지자가 예언했던 대로 유대 사람들에게 붙잡혔어요. 유대인들은 바울을 때리면서 그가 율법을 어기고 사람들을 잘못 가르치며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고 소리치며 비난했지요. 예루살렘 성에서 큰 소란이 일어나자 로마의 높은 관리인인 천부장은 군인들을 보내서 바울을 체포하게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은 소란을 멈추지 않았어요. 여전히 분노하며 바울을 죽이라고 외쳤죠. 천부장은 바울을 신문하기 위해 채찍질을 하려다가 그가 로마 사람임을 알게 되었어요. 로마 시민은 함부로 붙잡아서도 때려서도 안 되었기에 그는 깜짝 놀랐지요. 그래서 신문을 뒤로 미루고 일단 바울을 자신의 진영에 머무르게 했어요. 다음 날 천부장은 바울을 고발한 이유를 알기 위해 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을 모이게 했어요. 하지만 부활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큰 다툼이 생겨서 바울만 더 위험하게 됐죠. 그래서 천부장은 다시 자신의 진영으로 바울을 데려갔어요. 그런데 그날 밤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어요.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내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내 일을 증언하여야 한다. 하나님은 당시 최고의 국가이며 모든 길이 통하던 로마 제국에 바울을 보내서 복음을 들려줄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하지만 로마에 가기도 전에 먼저 죽임을 당하게 생겼어요. 분노한 유대인들이 어떻게든 바울을 죽이기 위해 계략을 짜고 있었거든요. 이 계획을 알게 된 천부장은 죄가 없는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기로 했어요. 천부장은 군인들과 바울이 탈 짐승을 급히 준비시킨 뒤 이 사람은 사형을 시키거나 가둬둘 만한 죄가 전혀 없다 라는 내용의 편지도 함께 써주었죠. 결국 바울은 로마 군인들의 보호 속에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어요. 바울은 이렇게 해서 로마로 가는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죠. 위기가 오히려 뜻밖의 기회가 되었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보았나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보니까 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섰던 그 여정 속에서 엄청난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거의 목숨마저도 잃을 위험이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행복하고 싶고 즐겁고 싶더라도 매일매일 살아갈 때마다 우리 앞에는 큰 장애물 같은 시험들이나 어려움들이나 슬픈 일이나 아픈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럴 때마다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참 모를 때가 많지 않은가요? 이렇게 우리와 사도 바울이 겪고 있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많은 어려움들을 오늘 사도 바울의 믿음처럼 하나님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가져야 해요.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하려는 방법과는 정반대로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더 나를 잘 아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날마다 가장 귀하고 풍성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인도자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오늘 사도 바울이 겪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의 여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셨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어 볼 거지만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실까요? 사랑하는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전도사님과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삶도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는 한치 앞도 내일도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그 믿음을 갖는 우리 모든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 삶에 다가오는 어려움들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용기를 갖는 우리 모든 믿음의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뜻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고난 속에서 힘들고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눈앞의 일이 아닌 계획되어 있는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을 더욱 굳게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바울과 같은 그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드디어 완전체로 돌아온
찐섭 활동 시간입니다. 와!
예! 선생님, 오늘은 어떤 활동이 기다리고 있나요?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따라서 사도 바울의 담대한 믿음을 체험해 볼 거예요.
우와, 사도 바울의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체험할 수 있죠?
바로 눈 가리고 물 따라보기예요.
네? 그건 어떻게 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종이컵과 물을 준비해 주시고 눈을 가린 후에 바울의 담대한 믿음처럼 종이컵에 물을 한번 따라 보는 거예요.
짜잔! 이렇게 선생님들이 먼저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많이 어렵지 않죠?
그럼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처럼 함께 활동해 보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활동한 모습을 담은 사진이나 영상은 선생님들에게 꼭꼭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예배 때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